아, 고소공포증 있는 저에게는 무리야, 저거. 아마 울면서 가지 않을까. 바깥으로 나온 8호가 처음으로 지상의 공기를 맞는 순간이네요. 처음? 처음은 아니겠지. 간만이겠지? 오래간만에. 응? 와, 화려하다, 와. 오, 히메, 이다, 오. 아니, 랩 배틀 하지 말라고, 지금! 아, 진짜, 여유롭네, 그냥. 라? 아, 커맨더 타르타르, 타르타르 대령이었나? 허허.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머리에 다이오드 꽂은 채로 얘기하지 말라고! <laughs> 전기가 잘 통하나봐. 다이오드가 겁나 깜빡거려. 심지어 저거 일반 다이오드인지 트랜지스터인지 모르겠는데 왜 꽂혀있는 거냐고! <laughs> 어어. 와. 믹서기가 대량으로. <laughs> 아, 저 섞인 게 이제 뿜어져서 적을 공격하는 거네, 모여서.
오, 태양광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아, 태양광을 에너지원으로 쓰고 있어. 와. 아, 8호 겁나 이쁘네. 힘에. 제한 시간은 3분 안에 이거를 다 해야 된다고. 맞다. 히메는 예전에 스피커를 부순 이력이, <laughs> 목소리 하나로 스피커를 부순 이력이. <laughs> 바로 저 표정의 의미는? 아, 나와바리 배틀처럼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먼저 옅은 하늘색, 그 다음에 목 쪽에 초록색, 그 다음에 등 쪽에 노란색, 그리고 요쪽 오른쪽에 보라색, 그리고 마지막에 얼굴 쪽에 파란색으로 도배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위치가 몇 번 중간이 있더라도 일단 깨보도록 하죠. 와, 플라이 옥토플라이다. 노래. 이 노래 좋아. 허이. 뚫고. 안 보여. 이제. 와, 폭탄, 하이퍼 폭탄이 얼굴이 이이다야? 지금 알았는데. 얼굴이 그려져 있잖아. 좋았어. 초록색 뚫었고 이제 이쪽 노란색으로 가보도록 하죠.
왼쪽 어깨부터 등 쪽까지. 오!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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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에이. 아. 아직 보라색이 안 왔기 때문에 잘못 돌으면 큰일 날 것 같아. 온다. 됐어. 저쪽 회전으로 돌아서 여기 그리고 위에 그리고 밑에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여기지. 아. 헤이. 아. 여기 못 사는데 일단 엄청나게 대시를 밟아서 헤이. 아. 응. 여기. 와, 아, 안 돼! 되려나? 3개? 안 돼, 하나! <laughs> 아. 다시 갑니다. 아니야, 스킵 안 해. 내 힘으로 도전할 거야. 3명은 아니까. 바로 시작하죠. 바로 성공할 거란 생각은 하진 않았어. 좀 진지하게 가봅시다. 이번엔 반대쪽으로 돌아볼까?
어디 보자. 노란색은 여기 쏘고, 그 다음에 올라타서 아래, 위, 그 다음에 위, 아래. 됐어. 여기선 안 쏴져. 그냥 이쪽 가서 쏠 수밖에 없어. 좋아, 갑시다. 쭉쭉 가요. 여기 아래, 위, 그다음에 아래. 이쪽으로 올라가서 마지막 어깨 빵! 됐어. 저기를 터뜨리고 해야 그나마 좀 심적 부담감이 덜해. 아, 어라? 하나 뭔가 놓쳤습니다만. 저기요? 아, 돼야 될 텐데. 아, 또 하나! 다시. 이번에는 끝에 성공하는 부분만 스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도전했는지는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야, 어디가? 오케이, 끝! 와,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바로 클리어를 했네요. 야, 아싸, 살다. 오, 히메. 오, 필살기?
오, 메가폰? <laughs> 우와. 우와. 오야. 와, 888.8%. 맞네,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랑 발광 다이오드랑 다이오드 꽂혀 있었구만. <laughs> 해피엔딩. 와, 드디어 옥토 익스팬션을 깼습니다. 요. 아, 뒤에 반창고. 자, 그러면 텐타클즈의 노래 제목은 기억 안 나지만 잘 감상해보도록 합시다.
문어 언니 바로 멋져. 저 단말에서 나오고 있었던 거야? 지금 보니까 저 석고상 저거, 저 무기, 저 대포같이 생긴 거 저거 미술 할 때 쓰는 그 유명한 석고상 닮지 않아요? 네, 이렇게 옥토링으로 플레이를, 옥타리안? 옥토링? 그걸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잉클링이랑 번갈아 가면서 아무거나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옥토샷 레플리카가 추가가 되었습니다.